제가 이더리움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희소식이 될 것 같네요. 근데 그 코인 중에서 이더리움이 가장 빠르게 오를 것 같아요. 가장 빠르게 오를 것 같아서 뭐 BTC도 오를 것 같긴 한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노코멘트 하고요. 이더리움은 상승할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 중에서 제일 먼저 상승하는 게 이더리움 같네요. 빠르면 내일 당장도 올라요. 빠르면 내일 당장도 오르는데 이게 어떻게 오르느냐가 중요해가지고 이제 상승을 급격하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거냐가 굉장히 궁금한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내일 오늘이 9월 25일이거든요. 9월 26일 날은 이더리움을 많이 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더리움 파볼 때 어떻게 해야 된다 했죠? 제가 10분도 이런 식으로 봐가지고 상승하는 지점에 요거 딱 나오면 바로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발라서 먹고 나오는 식으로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하시면은 조금밖에 못 먹는 게 여기는 조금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단타 여기 있을 때 매수 들어가야 되고 요런 데서 매도 처리를 해가지고 횡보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얻어가시려면은 문자로 뭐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더리움 요거에 대해서 정보 얻어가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래서 어떤 정보를 주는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우상향할 수 있네 라고 보여지는데 10분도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이게 지금 떨어지는 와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전환되는 것들도 다 봐야 돼가지고 전환되는 시점에 맞춰서 와, 이거 잘하면은 2%는 그냥 먹겠는데요. 네, 이거 2%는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2% 먹고 진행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들어서 이더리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2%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2%라고 하면은 한 요 정도 오르는 거거든요. 요 정도 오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일은 한 요 정도 올랐다가 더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 이런 이제 발표라든지 PC 발표라든지 이런 것들 이후에 또 폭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보고 진행하시면 좋겠다. 이더리움은 상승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제가 정말 미워할 거예요. 그럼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3월 불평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3월 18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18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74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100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36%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21일까지 쟀을 때 약 48.1%로 36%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3월 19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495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600원까지 해서 20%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19일부터 22일까지 해서 약 23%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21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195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240원에 23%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20일 날, 요때가 20일이에요. 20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23.66%로 23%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비밀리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비밀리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투자자 팀 드레이퍼가 미국 달러는 20년 내에 소멸을 할 가능성이 있고 비트코인이 규제화가 가속될 것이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팀 드레이퍼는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초기 투자의 신이에요. 초기 투자의 신이라는 별명답게 엄청나게 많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여기 보시면 팀 드레이퍼는 테슬라도, 핫메일도, 스카이프, 바이두, 트위터, 비트코인, 그 외에도 트위치라든지 트위치, 그 외에도 스페이스X, 다양하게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성공을 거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 초기 투자자의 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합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에서 온 사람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투자를 많이 했어요. 예를 들면 미국 1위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성장이 대박난 이유는 전설적 투자자 대표님 팀 드레이퍼 펀드의 전폭 지원이 도였대요. 라는 건데요. 이게 2021년도 기사입니다. 자, 팀 드레이퍼는 2018년 기자와의 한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매우 높아질 것으로 판단하고 시장 가격보다 높은 한 개당 632달러에 베팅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2018년도에 이미 632달러에 사겠다 하고 베팅을 한 거예요. 한 개당. 엄청나게 지금 차이가 나죠. 그는 9개 경매에서 낙찰을 받았으며 생각보다 많이 낙찰을 받았지만 나는 이것이 미래라고 확신하고 승리를 만끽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보통 2018년도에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은 63,000달러를 넘나들고 있다. 7년 만에 10배가 오른 셈입니다. 그가 가진 비트코인의 가치만 20억 달러에 달하고요. 이 분야 개인 투자자로는 세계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투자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박친 사람의 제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는지 투자 방법을 연구를 했고요. 그 결과 저도 엄청나게 초기 투자를 잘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깨달아서 제가 PDF 파일로 만들어 놓고 있는 제작 과정에 지금 돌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제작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문자로 투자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정말 초기 투자 방법, 이 사람이 2018년도에 남들이 쳐다보지 않았던 638달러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처럼 엄청나게 7년 뒤에 100배가 넘게 오르는 그런 코인들이 분명히 있고 저는 이미 손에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100배 이상의 상승을 가져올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로 투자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누구라도 4월 6일 날 문자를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린 거예요. 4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라고 이런 식으로 드리면서 4월 6일 날 라고 말씀드렸고 매수가 80원까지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 130원 그리고 수익률은 60% 수익률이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 시점과 이 밑에 시황과 타점 여러 가지를 안내를 드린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많이 했고요. 하루 만에 이제 63%를 찍었죠. 63%를 찍고 실제로 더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부분 매도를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분 매도를 진행하셔라고 했고 100% 수익률을 달성을 했을 때도 많은 분들이 매도하려고 했을 때 이미 여기서 부분 매도로 많이 수익을 냈으니까 지금은 홀딩하셔라라고 말씀을 또 드렸죠. 100%대 홀딩을 해서 200%, 300%, 400%, 결국에는 누구는 1000%까지 먹은 사람도 있고 800%까지 먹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르보는 진짜 실제로 그만큼 올랐던 코인이에요. 제가 4월 6일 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4월 6일 날 이때 80원에 진입을 하셔서 많은 금액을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안내드렸던 80원에 들어가신 분들은 최대 600에서 700 정도 사이, 그래서 676% 정도는 수익을 내셨고, 저보다 더 늦게, 낮게 평균 단가를 들어가신 분들은 1000% 가까이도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78원 정도만 되더라도 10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아르고에 대해서 홀딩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홀딩해서 400%대 많이들 입절을 시켜드렸습니다. 더 가면 좋겠지만 조금 위험해 보여서 400%에서 만족을 많이 시켜드렸던 적도 있어요. 그래도 개개인 분들이 다 잘해주셔가지고 누구는 600%도 수익을 보신 적도 있고, 저보다 더 빨리 들어가신 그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1000%도 수익이 나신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희 정보방에 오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